어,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서 처음으로 기적을 행하시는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행하신 기적의 사건은 어, 가나의 혼인집에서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던 어, 기적의 사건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과 이적을 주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뭐 홍해가 바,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것처럼 그런 놀라운 기적은 우리에게 주시지 않을지라도 우리 삶 속에서 시시때때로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은혜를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것이 기적인가, 이것이 뭐 이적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매 순간순간 우리에게 호흡을 불어넣어 주시고, 우리 가족들이 아침에 헤어졌다가 저녁에 무탈하게 평안하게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우리가 평범한 일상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삶 속에서 매 순간 우리에게 기적과 놀라운 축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을 바라보시면서 당신이 축복입니다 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이 축복입니다. 네, 당신이 축복입니다. 우리가 매 주일마다 만나는 우리 성도님들 매 주일마다 보면서 어, 또 만났구나, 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매 주일마다 서로 얼굴을 보고 인사할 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날 가나의 혼인집에 참석하셨을 때 잔치집에서 어, 제일 중요한 것이 있는데, 잔치집에서는 흥이 나야 되잖아요. 찾아오는 하객들과 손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음식도 하고 또 음료도 떨어지지 않도록 열심히 준비해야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느 분의 결혼식 잔치에 참여했는데 뭐 음식을 주시는데 아주 그냥 조금만 주셔서 음식이 모자라서 우리가 못 먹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섭섭하기도 하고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례 잔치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참석하셨는데, 이스라엘은 물보다는 포도주가 흔하니까 보통 잔치에서도 물보다는 포도주를 많이 마시거든요. 지금도 그렇죠. 이제 지금도 물보다는 포도주를 많이 마시는데, 잔치가 한참 진행되고 있을 때 그 잔치를 흥을 돋굴 포도주가 똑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요새 같으면 뭐 마트에 가서 사오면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자 난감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난감한 사람은 아마 혼인잔치를 치르는 신랑과 신부가 제일 난감했을 것이고 또 그 가족들이 제일 난감했을 것입니다. 그 상황을 보시고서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아시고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말씀을 하시죠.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우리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 결혼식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그 누구도 이것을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었을 때 놀랍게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나와서 말씀을 하죠. 예수님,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마리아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기쁘게 잔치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포도주가 떨어짐으로 분위기가 또 안 좋아지고 흥이 깨어지는 이 상황 속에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이심을 마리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이 문제를, 포도주가 떨어진 이 집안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신뢰가 마리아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만약에 그런 신뢰가 없었다면 예수님에게 말하지도 않았겠죠. 예수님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아들이었다면 마리아는 예수님께 이런 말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처음부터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뱃속에서 열 달 동안 태에 있다가 태어났고, 그리고 예수님이 자라시면서 모든 과정을 마리아가 보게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가 메시아이신 것을 이미 마리아는 알고 있었잖아요. 마리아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뜻밖의 대답을 해 주셨죠. 평상시에는 상냥하고 평상시에는 어머니인 마리아의 말을 잘 순종했던 예수님이 사 절 말씀에 보면 뜬금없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는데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대답을 들으시고 마리아가 어떻게 하죠? 오 절 말씀에 보면 조용히 물러나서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라고 그렇게 하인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삼 절에 보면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죠. 그것은 예수님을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어, 퉁명스럽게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그런데 마리아가 이 대답을 듣고서도 뭐라고 하냐면 하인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줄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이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오 절 말씀을 통해서도 기억해야 할 것은 마리아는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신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따르기만 하면 분명히 이 어려운 상황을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믿음과 신뢰가 분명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운 일들이 일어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어떻게 손쓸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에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바탕이 되지 아니하면 아무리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그 기도는 응답받을 수 없는 기도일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시라면 우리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들, 우리 가정의 지금 혼인잔치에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하나님이시라면 분명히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신뢰를 바탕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는 그 신뢰가 있었고 예수님이라면 이 문제를 분명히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신뢰를 가지고 예수님을 의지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 먼저 첫 번째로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님께 무엇을 간구하든지 그 간구함에 있어서 먼저 하나님을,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을 갖기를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이 자리에 무엇을 얻기 위해 오셨습니까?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나요? 예수님이라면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왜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 우리가 오늘 이곳에서 예배 드릴 때 우리에게 분명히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신뢰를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죠. 오늘 시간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마음을 먼저 가지시고 예수님을 먼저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이렇게 예수님을 신뢰하면서 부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그 다음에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해 보면요. 우리 한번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아멘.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에 보면 이제는 예수님과 하인들의 대화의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가셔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칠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이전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그렇게 부탁을 했죠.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질문하지 말고 대꾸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그대로 순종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따르면 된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대로 하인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먼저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셨을 때 그들은 예수님께 질문하지 않고 물어보지 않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아귀까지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말씀을 하시죠. 팔 절에 보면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하신 말씀이죠. 너희가 가득 채운 항아리에 있는 물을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는 것입니다. 하인들은 속으로 물을 수가 있겠죠. 지금 항아리에 있는 것이 물인데 지금 이 잔치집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포도주인데 손님들은 포도주를 더 달라고 지금 아우성치고 있는데 우리 보고 이 결혼식을 주관하는, 연회를 주관하는 연회장에게 포도주가 아니라 물을 갖다 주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참으로 우리가 따르기가 힘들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인들은 어떻게 하죠? 예수님께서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말씀하셨을 때 갖다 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기도의 응답과 기적과 이적을 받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 예수님을 신뢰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어떤 응답을 주시든지 그 응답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하는 순종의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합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응답을 주셨을 때, 어떤 것을 행하라고 하셨을 때 그것은 나는 좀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라고 그렇게 불순종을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신뢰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는 저 낭떠러지로 가라라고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한다면 분명히 예수님께서 뜻과 계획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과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낭떠러지 끝을 걸어가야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 우리는 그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되니까 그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여러분들이 이해되어서 믿음을 갖게 되었나요? 처음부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백 퍼센트 다 이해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백 퍼센트 다 이해가 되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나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은 순진하잖아요. 어린 아이들이 좀 자라기 전까지는 자기 생각으로 인지 능력이 생기기 전까지는, 자기 스스로가 판단하기 전까지는 엄마 아빠가 이렇게 침대에 올려놓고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뛰어 하면은 얼마든지 엄마 아빠를 믿고 의지하면서 뛰어내리잖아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자라나가면서 이제 생각이 생기고 또 판단이 생기면서 이제 엄마 아빠를 의지하지 못할 때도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에 보면 하인들은 예수님을 어린아이와 같이 순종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했을 때 아기까지 채웠고 그 물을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라고 했을 때 그 물을 갖다 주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어떤 결과가 일어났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죠. 물이 포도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연회장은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 신랑을 불러놓고 정말 좋은 포도주를 이제야 내놓느냐라고 하면서 칭찬 아닌 칭찬을 신랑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도 예수님을 신뢰하고 있다면, 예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하는 성도라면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어떤 응답을 주시든지 그 말씀과 결과에 순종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우리에게 바라고 계신 줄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 우리가 바라는 응답만 주셔야지만 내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다, 내가 하나님께 놀라운 은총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한다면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시든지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 보면 마지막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놀라운 기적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되었을 때 십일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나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행하셨을 때 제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그 기적과 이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십일 절 말씀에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전체의 말씀을 보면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가나의 혼인잔치의 이 사건 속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 가운데 가장 큰 은혜와 기적과 놀라운 이적의 사건이 무엇인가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결혼식 잔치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신 이 모든 사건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가운데 가장 큰 은혜가 어떤 은혜인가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게 가장 큰 기적이고 어떤 게 가장 큰 이적일까요? 어떤 게 가장 큰 은혜이고 어떤 게 가장 큰 기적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기적을 행하셨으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놀라운 가장 큰 기적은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눈에 보여지는 것은 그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가나의 혼인잔치에 기적을 베풀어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지 하객들이 좋은 포도주를 먹고 흥이 나고 잔치를 잘 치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물을 포도주로 만들어 주셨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가장 크게 주신 은혜는 뭐냐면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이 우리 삶 속에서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적과 이적이 목적이 아니라 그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더 예수님을 잘 믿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을 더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기적과 이적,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안타깝게도 가나의 혼인잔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누가 믿었나요? 예수님의 제자들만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기적과 이적을 보았잖아요. 똑같이 기적과 이적을 보았습니다. 성도님들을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나에게 보여주십시오. 많은 기적과 놀라운 이적으로 초인적인 상황으로 나에게 경험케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다. 이 세상에 놀라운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오늘날에도 이적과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적과 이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실지라도 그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믿지 못한다면 그 이적과 기적을 아무리 많은 기적과 이적을 볼지라도 소용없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을 하인들이 봤죠. 순종함으로 그들이 체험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누가 믿게 되었나요? 제자들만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연회장도 있었잖아요. 연회장도 물이 포도주로 바뀌게 된 것을 뒤늦게 아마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연회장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신랑과 신부도 있었잖아요. 신랑과 신부가 예수님을 믿었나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기적을 통해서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아, 이분이 정말 구원자이시구나. 이분이 정말 우리를 구원해 주실 구세주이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영적으로 분별한 예수님의 제자들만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을, 놀라운 초인적인 표적을 보지 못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놀라운 이적과 이적, 기적을 또 많은 은혜들을 매 순간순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는 순간에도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시는 안타까운 그런 상황을 맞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부목사 때 좀 젊었을 때 이제 그 이제 아파트에서 사는데 그 옆에 이제 성도님들이 살고 계셨어요. 근데 저와 비슷한 삼십 대 중반쯤에 이제 성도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분에게는 딸이, 어린 딸이 두 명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린 딸이, 두 어린 딸을 데리고 토요일 날 이제 아빠 역할을 잘 하려고 이제 놀이동산에 이제 가서 열심히 아이들하고 놀아주고 왔습니다. 가족들 아내와 함께 놀아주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토요일 날 잘 갔다 왔냐고 인사도 하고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새벽에 그 남자 성도님이 돌아가셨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왜 돌아가셨냐면 남자분들이 이제 코를 많이 고시잖아요. 저도 좀 그런 편인데 코를 고시다가 가끔씩 호흡이 이제 숨이 딱 멈는, 멈추는 순간이 있어요. 무호흡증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때 이제 누가 옆에서 숨을 못 쉬면 옆에서 좀 툭 쳐, 쳐든지 이게 숨을 쉴 수 있도록 건드려 주어야 되는데 그 가족들 중에 그 남자, 남신도분의 아내도 같이 예, 놀이공원에 갔다 왔으니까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그러니까 모든 가족이 다 피곤해서 그냥 자게 된 것이죠. 예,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남편분이 갑자기 그 새벽에 호흡하지 못해서 주무시다가 삼십 대 중반의 나이에 하나님의 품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린 딸들 둘 남기고 아내를 남기고 이제 돌아가신 것이죠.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루하루 평안하게 지내고 간밤에 평안하게 지내고 다음 날에 우리가 두 눈을 뜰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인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뿐만이겠습니까? 우리가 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우리가 걸어가다가 아무런 잘못도 없었는데 갑자기 차가 와서 우리를 덮칠 수도 있고, 혹은 건물에서 무엇이 떨어져서 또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평범한 일들이 기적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것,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다음날 또 살아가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즐겁게 찬양하는 것, 이 모든 일이 기적이 아닐까요? 그냥 초자연적이고 놀라운 어떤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특별한 일들만 기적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와 기적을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으로 구별하지 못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것을 믿지 못할 때 우리의 믿음은 성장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표적과 기적을 보고 유일하게 믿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뿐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기적과 표적을 보고서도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왜 믿지 못했을까요? 기적이 부족해서 못 믿은 것이 아니라 그 기적과 표적을 보면서 그들 마음속에 불신과 경이로운 기적과 신비를 보면서 아, 이건 기적이 아니야. 이건 그냥 일상적인 일이야 라고 그렇게 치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삶 속의 일상적인 삶이 우리에게는 평범한 삶이지만 그러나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바로 기적과도 같은 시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주어진 이 모든 시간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기적이요, 놀라운 축복이고 놀라운 이적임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우리가 예배 끝나고 함께 식사 나누고 교제를 나눌 텐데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기적이며 축복이며 은혜라는 사실을 영적인 분별력으로 구별해낼 수 있는 우리 성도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더 신뢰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더 순종하시고 그 신뢰와 순종을 바탕으로 우리에게 모든 삶 속에서 기적과 이적이 일어날 때 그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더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가시고 그 마음을 <clears throat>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남은 인생 속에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기적은 이해가 아니라 순종함으로, 신뢰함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온전한 신뢰와 온전한 순종으로 우리 삶 속에서 매 순간 매 순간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시며 또 받으시며 누리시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 우리 가족과 일상을 보내는 것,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것, 우리가 함께 구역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하는 것, 우리가 함께 식사하며 교제 나누는 것, 이 모든 것이 이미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이며 기적이며 축복이며 놀라운 이적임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베풀어 주셨으니 우리가 그것을 영적으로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예수님을 신뢰함으로, 더욱더 예수님을 순종함으로, 이해가 아니라 신뢰와 순종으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매 순간 매 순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니다.